이어서 강의하겠습니다. 이 전강의에는 이제 다른 생각하면서 문제 푸는 거 이야기 드린다고 했는데요. 일단 그 이야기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던 독해하는 방식을 2012년 말고 올해 2017년도 문제에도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독해하는 방식 기본적으로 한번 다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2017년 언어 1번인데요. 이 문제는 사실 지금 보시면 시작이 아까 전에 2012년 문제는 부합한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알 수 있는으로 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나중에 뭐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문두에 있어서 그 부합을 물어보는 것과 알 수 있는, 추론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는 약간씩 단위가 다릅니다. 보통 부합 문제는 그냥 일치부합 같은 거는 정말로 눈으로 그냥 단순하게 찾아가지고 확인하는 식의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 알 수 있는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그냥 이제 왠지 그럴 것 같아도 위에 거 가지고 알 수 없는 거를 선지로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부합보다는 알 수 있는 물어보는 문제가 보통 난이도가 조금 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뭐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간 읽는 독해 방법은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면서 읽는 거고 앞에 내용을 보면서 뒤에 거를 읽듯이 뒤에 거를 생각을 하고 확인이 되면 넘어가는 거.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 내용 자체를 한번 읽으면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내용은 어떤 걸 다루고 있다 정도로 확인해주고 범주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선지를 보면서 아, 이 내용은 어디서 찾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확인해서 다시 읽어주는 방식. 그래야지 불필요한 내용을 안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제가 가지는 독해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전에 언뜻 보니까 앞에 있었던 2012년도 문제보다는 좀 2017년 1번 문제가 접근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내용 자체가 어렵고요. 읽어보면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완전하게 그냥 단순하게 내용들을 나열한 게 많기 때문에 약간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쉽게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독해하는 방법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문장 시작이 일본이 조선을 지배함에 따라 라고 시작되죠. 이거 읽으면서도 일본이 조선을 지배하는 거는 당연히 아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아는 내용을 하면서 일단 마인드 자체를 생각하면서 읽는다라는 거는요. 내가 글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글을 내가 이끌어가는 거니까 당연히 아는 거니까 빨리 넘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아까도 말했지만 삶이 힘들어진 당연한 거잖아요. 결국 조선인이 이주가 늘었다 일본으로, 이 문장이고요. 조선인이 이주가 늘었구나, 이 내용 가지고 무언가 스토리를 끌고 나가긴 힘들거든요. 이건 그냥 앞에 부연되는 내용에 불과한 거죠. 그 다음 문장을 읽으려고 하니까요. 1911년 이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2500명이 굉장히 많아졌다. 아, 앞에 있는 거의 예시구나. 많이 넘어갔다는 그 정도만 파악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기억하지 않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많이 일본에 살아서 일본이 대책을 어떤가 뭔가 지시를 해가지고 협화회라는 게 만들어졌구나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이제 스토리가 이걸로 넘어가는 거죠. 앞에 있는 건 다 부연이 되는 거고요. 사실 협화회라는 게 재일조선인이 늘어서 발생했다라고 머릿속에 기억해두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이유라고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협화회가 어떻게 흘러가졌는지를 보니까 뭐 협화회가 각지에 만들어졌고 중앙도 생겼다 정도로 이제 끝나네요. 자, 이 문단 자체를 넘어가면서 보니까 협화회를 막 두서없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간 협화회라는 게 왜 만들어졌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다루고 있는 게 첫 번째 문단에 있구나. 이 정도 기억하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지금만 가지고는 앞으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기억할 수 있는 거는 이 내용 같은 거는 협화회에 대해 가지고 기본적인 내용을 소개하고 있구나. 그럼 문단마다 협화회에 대해 가지고 어쨌든 간 하나의 의미를 가진 내용들이 나올 거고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읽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예. 두 번째 문단 같은 거를 읽게 되면요. 그 다음에 보니까 조선인은, 일본에 사는 조선인은 전부 협화회에 가입해야 했다. 그러면은 협화회 대상이 일본에 되는 사람은 전부 다 가입했구나. 그럼 그 다음에 어떤 내용 나오지? 라고 생각을 하고 보니까 두서가 없어요. 그냥 다 같은 정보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이때 이 정보를 완전히 숙지하는 건 힘들다고 했으니까요. 그냥 이런 정보가 있구나라고 확인하고 자기 언어로 바꿔서 이 문단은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확인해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 문장 보니까 협화회를 회원증을 소지하지 않은 이런 문장 같은 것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 언어로 바꿔서 저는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협화회가 가입 안 한 사람은 모두 체포되었다. 이 정도로만 읽게 됩니다. 뛰어넘는 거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아, 협화회 가입에 대한 의무 내용이 나와 있구나. 그리고 누가 가입했는지 재일조선인 가입하는 거 이런 게 나와 있구나. 그 다음에 인원수 누가 가입하는지가 나와 있고 안 가입하게 되면 감시를 받았다. 아, 협화회는 누가 가입을 했고 가입하지 않으면 처벌이랑 가입하면은 어떤 통제를 받는지가 나오는구나 정도만 기억해주면 되는 거죠. 지금 전부 다 뛰어넘을 수는 없지만 그냥 계속 범주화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조선에는 조선총독부랑 일본은 협화였다. 이런 식의 조선의 조선총독부랑 비슷한 게 협화였고 감시했다. 이 정도 내용 가지고 넘어가 주는 거죠. 머릿속에 다 기억하는 건 아닙니다. 내용을 지금 뛰어넘을 수 있는 게 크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읽고는 있지만 여전히 계속해서 제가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제 언어로 바꾸고 이 속에서도 뛰어넘을 수 있는 걸 어떻게 뛰어넘고 범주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문장을 읽어보니까요. 경찰이 주체가 됐다라고 들어가네요. 그러면 협화회 운영에 대한 내용이구나 라고 싶네요. 그 경찰서장이 통제를 했고 밑에 보니까 관리했다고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보니까 조선인은 어쨌든간 비협력했다라고 돼 있었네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일본이 이를 용납하지 없어서 조선인을 척결했고 협화회를 조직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읽고 보니까 알겠네요. 이건 문단 자체가 글을 좀 미갈식으로 써서 읽기가 힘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간 읽으면서 뛰어넘으면서 도대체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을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넘어가니까 협화회를 조직한 이유가 나와 있네요. 협화회를 조직한 이유는 결국 위에 있는 것처럼 조선인이 협조하지 않아서 그렇구나 라고 하면은 이제 뛰어넘어도 되는 거죠. 앞에 훅훅 넘어갔던 게 이제 이해가 되고 여기가 이제 범주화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이 정도쯤 오니까 이 글이 어떤 건지 보여요. 이 글 자체가 제가 생각을 하면서 읽지만 협화회에 대한 이야기 있는데 협화회가 뭔지가 처음 문단에 나와 있고 언제 생겼는지 나와 있었고요. 가입 대상이 누군지가 나와 있었고 어떤 역할인지 나와 있었고요. 왜 만들었는지에 대한 이유가 세 번째 문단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니까 어쨌든 간 협화회에 대한 설명인데 병렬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막 병렬적으로 막 나와 있는데 아, 기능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구나. 이 마지막 문단은 기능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협화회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나와 있겠구나 정도의 생각을 하고 전 넘어갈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찝찝하면 이건 그냥 내용이 하면은 한 문장만씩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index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조선인은 어쩔 수 없이 협화회를 했어야 됐다. 그리고 계속 친일분자 증대를 위해, 아, 내 생각이 맞구나. 기능 얘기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 기능의 결과 조선인들은 조선어도 잘 모르게 되는구나. 계속 기능의 분열하고 증대시키고 했었다. 황민화시키고. 그렇지만 조선인들은 여기서 그 기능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정체성을 위해서 노력했다. 이 정도로 읽고 넘어가게 됩니다. 핵심은 이 병렬적으로 나오는 글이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읽고 indexing을 시키고 범주화를 시키고 아, 이게 어떤 기능, 어떤 내용이라는 걸 파악하고 제 생각을 가지고 뛰어넘을 건 뛰어넘어가면서 읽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지 1번을 이제 보는 거죠. 협화회는 교육을 담당했다. 있다고 하면은 여기 있어야죠. 그럼 다시 한번 보면서 여기 혹시 내가 놓친 교육이 있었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교육이 있었는지 보니까 신사참배, 감시, 사상관리, 일본어 강요, 조선어 금지, 뭐 다 금지시키고 통제하는 내용이네요. 교육이 있었나 문장을 하면서 교육을 키워드를 가지고 보려고 하니까 교육이라는 건 확실히 없었던 것 같아요. 혹시 내가 놓친 건 있었지만 있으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 보니까 이건 알 수 있다고 보기 어렵구나. 알 수 있는 이니까 마치 교육했던 것처럼 써있지만 확신은 안 서는 거죠. 그럼 일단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 협화회는 조선 총독부와 협조관계를 유지했다. 총독부 나왔던 게 아까 전에 여기 두 번째 문단밖에 없었어요. 그럼 여기 협력이라는 게 있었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마지막 그 조선 총독부랑 유사했던 거지 협력이라는 얘기도 없었어요. 협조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세모인 거예요. 또 내가 indexing하지 못했던 어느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세 번째, 협화회는 감시를 자행했다. 협화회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이제 나와 있는 거 그리고 누구한테 대한 거니까 누구한테 대한 거는 두 번째 문단이었잖아요. 여기 보면서 아까 전에 모두 가입했어야 되는데 뭐 조선 전시노동자가 아까 전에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보니까 아, 모두 감시했다. 그럼 전시노동자를 포함해서 가입했고 감시받았으니까 3번은 확실히 맞겠구나. 확실히 알 수 있다. 답은 3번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랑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문제랑요. 이 문제 같은 거는 뭐 2012년에도 이런 형태의 문제는 있어요. 제가 일부러 2017년 문제에서도 알 수 있는 해가지고 이렇게 병렬적으로 나온 글을 먼저 가져온 거는요. 사실 유형 분류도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피셈 문제 유형을 분류해 드릴 건데요. 독해 자체에 있어가지고는 단순한 그냥 내용의 나열, 지식의 나열에 관련된 문제인 거고요. 이런 문제도 마찬가지로 읽을 때는 계속해가지고 앞에 거를 읽으면서 뭐를 안 읽을 수 있을지 생각해야 되고, 그럼에도 남들보다 조금 한 글자라도 더, 한 문장이라도 더, 한 문단이라도 더 좀 덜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 정확하게 문제 풀 수가 있고 넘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문제 푸는 방식이 많이 뛰어넘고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도요. 이 문장 같은 거는 어쨌든 간 계속 indexing을 시키고 이 문장이 이 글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모르겠으면 안 뛰어넘는 거예요. 그리고 문장에 있어서도 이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제가 확신이 안 서면 안 뛰어넘는 거고요. 지금 제가 읽은 방식에서도 제가 읽는 거지 수험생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확신이 안 서면은 뛰어넘으면 안 됩니다. 확신이 생길 때만 그 글을 읽고 뛰어넘고 안 읽게 되는 거고요. 그거를 계속 독해를 하면서 제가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던 요령이랑 맞춰가지고 독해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은 익숙해지시면 분명히 점수라든지 공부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앞에 이야기 드렸던 독해 방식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문제 유형을 앞에 거랑 약간 부합과는 다르지만 알 수 있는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독해 방식을 한번 연습하시면 도움 될 겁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다른 문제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좀 짬이 안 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고 인터넷에 올릴 생각이고요. 다음에도 제 마음 같아서는 기본 강의를 만들겠다고 했기 때문에 올릴 거고요. 그럴 생각이고요. 그때까지 뭐 지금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 혹시 뭐 피드백도 있으면 주시면은 제가 반영해서 강의 만드는데 도움 최대한 뭐 반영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